식대권 한 장이 더 있다는 소리가 진짜예요? 뭐 한 장만 있는 거 아니었어? 원래 한 장 넣은 건데 버그로 복사된 거래. 이응이 너 혼자 갖고 있는 거 맞아? 아, 내가 제일 먼저 뽑은 거야? 내가 유일무이 only one이네? 오케이. 아, 975에 마이너스 8. 일단 여기 가면 뭐가 많아. 여기다. 소문에 의하면 의리가 좋은 사람들끼리만 들어가는 게 좋다고 한다. 아, 딜레마의 섬 저와 같이 계신가요?
냐 모든 서
대답이 없네. 네. 호정씨 하시나? <laughs> 또 야시 주네. 아. 운영자 도움 이런 거 없나?
기다려봐.
현이 형, 오케이. 2인이야, 2인.
여!
형.
여기 뭐 하는 곳인가 여기?
저 처음 와봐요, 여기.
아, 나 근데 나는 널 믿어. 잠깐만, 두 명 다 동맹을 선택. 두 명 둘 다 섬의 증표. 한 명만 배신을 선택. 배신의 섬 어떻게 선택하는데?
이런 게임. 형, 근데 저는 형 믿어요. 우리 또, 돌 좋고, 예, 10년간의.
우리 돌조커잖아, 그치? 왔어요. 왜요?
안녕하세요.
안녕.
안녕하세요.
대답이요, 여러분도. 아, 잘생겼다고?
아, 고맙습니다.
야.
이게?
네. 접수 한번.
아, 형, 여기랑 문이 두 개네. 형이 그쪽 가요.
아, 내가 갈게. 오케이. 우리 그러면 이따 보자.
오케이.
아니야, 나 선택지에는 동맹밖에 없는 거잖아.
그쵸? 저는 바로 가서 그냥 숨도 안 쉬고 동맹 고르죠, 형.
오케이, 나도 바로 갈게. 그러면 고민 안 한다.
네, 빨리 갈게요. 이따 봐요, 형.
빨리 갈게, 빨리 갈게. 올라가 봐.
아, 웅크리기를 하면 된대요.
어?
같은 공간에서 해야 돼, 이렇게?
그냥 뭔지도 모르는 그 선물 때문에 배신하진 않겠지, 설마?
아, 그죠? 아, 설마 근데 배신 눌렀겠 다른 거 하자. 1일차부터, 이거 1일차 재미없어. 이거 1일차부터 동맹 눌러야지, 그지?
당연아, 근데 선택이 좀 오래 걸리네?
워낙 배신적이다.
아니야.
고민을 좀.
아니에요. 왜 그래요?
돌기원들은 다 아는 사실 경우 없는 동영한텐 깍듯하게
어? 아.
당연아, 또 하면 되잖아, 다른 사람한테.
아, 형. 우리 최근에 우리 스타 차도르컵도 같이 하고 새벽까지 빌드 같이 깎고, 어?
<laughs>
아니, 진짜, 이거 좀 아니.
아니,
잠깐만, 형, 저 찾았어요. 딜레마에서 말 사람.
그래, 화이팅!
아스 군기
형, 오케이, 알겠어요, 형.
안녕, 고마워.
잘 알았어요, 형.
하고 하지 그랬냐?
아, 이건 아니지, 진짜로.
이거 진짜 배신할 만하네. 3만 원이면 바로 배신 때려. 3만 원. 여기 가, 당연하, 내가 3만 원에 그렇게 알량하게 그렇게 한 건 아니고.
다시는 이.
잘 알겠습니다, 형.
이따 보자.
예, 화이팅 할게요, 형.
못난 형이라 미안해.
<laughs> 3만원이면 할만하네? 이러고 있네? 나오자마자? 머리 아프다, 그냥. 이분도 근데 동맹 누르시겠지. 동맹 누르자.
그마저도 3만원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잘 부탁드립니다.
때문에 신을 당하네.
아, 동맹 누르시겠지.
아, 응?
혹시 고르셨나요, 이미?
네, 저 골랐어요.
뭐 누르셨어요?
저 동맹 골랐어요.
아, 알겠습니다.
<laughs> 뭐 하세요?
강현님 뭐 하세요?
뭐 하세요? 아니, 동맹 골랐다고 하지 않으셨어요?
아니, 이거 키를 잘못 눌렀다. 저 진짜 다음에 진짜 잘못 눌렀어요.
잘못. 알겠습니다.
네, 다음에는 진짜 동맹 골라요, 저희 둘 다.
네.
머스 공격 들어간다.
고르셨나요, 혹시?
저 눌렀습니다.
네.
강현아, 모든 게 잘 보이는데 구멍도 잘 보여.
저도 눌렀습니다. 아, 진짜. 뭐 하세요?
아니, 뭐 하세요? 아니, 강현님.
네?
강현님, 저희 지금 이번에 한국인 3세판이잖아요.
진짜 이거 저희 피로 다 깎여요, 이러다가. 서로 먹게, 서로 죽습니다.
둘 다 동맹 누르고 진짜 징표만 얻는 거예요?
오케이, 다음 판 갑시다. 네. 야, 독하신 분이네, 이분. 이 사람 손을 좀 봐야 돼. 저 바로 눌렀습니다. 동맹. <laughs>
<laughs> 아니, 진짜 왜 이러시는 거예요?
뭐 하세요? 진짜 저 다음에 동맹 누를게요, 그냥.
너랑 나랑은 평생 함께야.
오케이, 저도 진짜 무조건 동맹 누를게요. 진짜 진심으로.
아니, 동맹 누르면 둘 다 받아가는 거잖아. 왜 동맹을 왜 안 누르는 거야? 나 동맹을 진짜 왜 안
진짜 동맹 누르실 거죠?
저 이미 눌렀어요. 누르셨어요? 오케이! 안녕히 계세요.
저기요.
<laughs>
저기요. 동맹 누르셨다고 했잖아요.
구라예요. 네, 안녕히 계세요.
저기요, 강현님.
아, 수리키트 필요하시다고 수리키트 드릴게요, 그러면은.
정말 감사합니다.
아이고, 벽 대면 안 되네. 아, 미안합니다. 다음에 드릴게요. 다음에 보면. Sorry. <laughs> Sorry, bro.
9시 마피아 출발하래요.
와, 생각 있으면 형 쏜다.
다주님.
9시 마피아 출발하래요.
다주님, 제가 듣기로는 식대권이 이게 여러 개가 있다는데 이게 진짠가요?
네. 안 가. 어디로 들어가?
아니, 그거 한 개만 설정해놨는데 이게 한 10명 우리 회식하게 생겼어요.
네. 제가 제일 먼저 뽑은 건데.
근데 스틸로님 좀 아쉬워하시네요?
아니, 제가 그래도 식대 더 퍼스트인데.
아니, 사실 바랬구나!
아니, 그게 아니라 저한테 권한 있는 거 아닌가요?
곰보님이랑 내가 또 술 먹방 해야지 또.
아니, 식대를 왜, 술을 왜 자꾸. 아니, 아니, 다주님이랑 술은 안 먹고.
아니, 술도 식사잖음. 아, 노잼.
아니, 술은, 과거에 잊었던 기억이.
천해! 오케이, 그래, 스틸로님은 제가 또 따로 또 그래도 더 퍼스트 진짜 식대니까 제가 찐으로 챙겨드림.
네.
근데 저 지금 운영자로 가야 돼서 죄송합니다.
알겠습니다. 화이팅 하세요.
예.
롤체 사뭇 없나요? 제가 롤체 랭킹 8이라 히어티어라고 채팅치기 미션 10,000원. 10,000원은 씨야, 근데 진짜.
1,000원 추가.
<laughs> 아, 이거 못하겠다, 씨발. 못하겠어. 아, 좀 못하겠어. 요미야, 그럴 의도는 아니었어. 저분 당하셨나 본데, 또? 아! 아, 감사합니다. 아, 어차피 반응 없구나. 다행이다. 아, 제발! 제발, 제발. 아, 선생님, 제발. 아, 제발, 제발. 제발, 고로시 하지 말아주세요. 아, 왜 저래, 저 사람. 월재빨이 멋있다요.
전화.
됐어! 대장장이 말 완료 보상 뭐 있다. 어? 네더라이트 흉갑. 오. <laughs> 야, 존나 세 보인다.
현아 축하한다.
2퍼야? 와, 에반데?
검 10강이면 오염된 연구소 파티에서 모셔간.
야, 오염된 연구소 물어볼까?
너 인생 빈 거야 임마.
오염된 연구소 같이 가실 분. 제스펙, 검 10강, 방어구, 올 2강.
아이스 에이지.
아니, 연구소 할 사람이 없나 보네? 혼자 못할걸, 저거? 내가 알기로는 그런데? 구라치자, 일단. 2명 있다고.
어? 오염된 연구소! 저거 그거잖아. 좀비 디펜스. 나 아이템 없었을 때 못했던 곳. 지금 이제 나 무기 있으니까 이거 한번 받아볼까?
연구소 초대 go go? 괜찮아, 뭐 어때. 이제부터 뭐 하면 되지. 파티, 초대, 30.
어? 두 명 아직 안 왔어? 삼사람에 씨.
아니, 삼식아, 근데 혹시 검이 몇 강이야? 그것도 오케이. 루테님, 김뿡님, 혹시 검이 몇 강이시죠? 9강? 9강 되나? 0강이요? 아, 0강은 <laughs> 영강은 좀. 아, 삼식이 11강이라고? 9, 9, 10, 11 가자. 내가 그럼 이제 연구소 가면 되는 거지? 파티말 없어? <laughs> 아, 영강은 죄송합니다. 연구소 좌표가, 잠깐만. 이거 어디로 가더라? 저기, 호종님, 연구소. 네, 까먹었어.
아니 현아 뭐해? 공대장님 담탐이세요?
가는 중입니다.
에? 아니 입구 아니었어요? <laughs>
아니, 가는 중, 가는 중. 아, 좀 조용히 좀 해봐. 아, 금방 가, 금방. 진짜. 아, 좀 조용히 좀. 아, 사람들 왜 이렇게 갈구냐? 아, 좀 기다려봐봐. 아, 연구소 좌표 알았는데, 나? 어제 방송을 잠깐 다시 보자. 어? 2350에 마이너스 2380이었네? 아, 잘못 왔어. 여태까지 온 거, 씨발. 아, 플러스 2350이었네.
채팅으로.
아, 큰일 났네, 이거. 뭔 컨은, 씨. 아, 좀. 아니, 가고 있어, 저. 쟤는 또 왜, 또 왜. 아니, 뭐, 딜레마에서 저거를 아직까지 못 깼대? 오케이. 와, 됐다. 드디어 됐다. 아유, 반갑습니다.
아, 드디어. 아, 드디어.
늦었네요. 자, 하나씩 바꿔줘. 저 사료 하나씩 드릴게요. 아니, 근데 다들 거미 9강이시고, 뽕님 9강이시고, 호종님 9강이시고, 삼식이는 11강이라며.
저 9강이요?
에?
강화 실패했어요. 하락했어요.
아니, 하락이 어딨어? 저게 없던데, 하락이.
하락 없는데?
어?
9강이요.
원래부터 낮았던 거 아니야?
<laughs> <laughs> 아니, 구라핑을 해놓고 그렇게 쪼아댔어?
참. 취업 사기친
아니 근데 아니 이거 몇 강이신데요?
나 10강. 나
평균이네.
사장님 10강이세요?
10강 하면은 갑옷 주는 거야, 이거.
우리를 한 시간이나 기다리게 할 만한 가치가 있었네.
아, 부터 1시간이야.
몰려오는 좀비들을 막아내며 협력을 시험하는 디펜스 섬입니다. 첫 네 곳에 위치한 버튼을 동시에 눌러 중앙장치 활성화시켜야 섬의 증표 얻을 수 있습니다.
오더 누가 해요?
사장님.
공대장님이 해야지.
오케이, 내가 할게요.
공대장님이.
그니까 네 곳을 막으래.
흩어지자.
네 곳을 서로서로
네 곳.
오케이 오케이.
네 곳.
나 진짜 두 대 맞고 죽었거든?
오. 잠깐만, 잠깐만. 왜 이렇게 세, 얘들?
강한?
와, 잠깐만.
어?
아니
너무 센데, 애들?
설마 도전은
아, 이거 리트해야 될 것 같은데?
아니 근데
가능?
야, 이거 나가면 근데 우리 피로도 깎이는 거 아니야?
그런 거 같은데?
깎이긴 하겠지.
일단 나갈게요.
맞아. 지금 잡는 게 문제가 아니야. 이거 활성화시켜야
나 불, 아이고,
공대장님!
된다고.
아, 나 이게 불이.
아니,
야, 너 마크 잘한다, 삼식아.
<laughs> 아, 고마워.
진짜 잘하는데?
방금 버튼이. 아, 여기 버튼 하나 더 있다.
여기 있다. 이런 거 아니야, 이거?
같은 거 되게 많네.
아, 여기구나, 이거.
버튼 그냥 다 찾으면은 그 위치에 있어가지고 동시에 누르면 되는 거 같은데? 아, 한번 가보자. 딱 다 찾은 거 같아, 지금 4개.
오케이.
각자 위치로.
되겠는데?
공대장님.
네.
그 옷 저 주시면 안 돼요?
아, 그건 좀 힘들 것 같습니다. 예. 저 공대장이기 때문에, 공대장으로서의,
<laughs> 에.
네, 조심스럽게 말씀드리자면 삼식이한테 주면 한 방에 깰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네. 네.
<laughs>
자, 일단 들어가겠습니다.
네네네, 들어가세요.
네.
처음에 못 잡는 게 중요한 게 위치로.
그 소만 피해요, 소. 나머지들은 한 대면 돼.
아, 오케이.
아, 죽지만 마봐. 안 죽었지?
안 좋았어, 안 좋았어, 안 좋았어.
일단 저는 왔고요.
나도 도착했어, 나 도착했어.
나 도착했고.
아, 나 죽었다. 아, 잠깐만.
어?
여기, 야, 나 두 방에 죽었는데? 여기 뭐냐?
오케이, 리트 리리.
자, 리트? 오케이, 오케이.
지금 우리 이거 피로도 30째입니다. 이거 이제 해야 돼요.
오케이, 3트째인가, 이제? 아니, 그건 금방 하네. 이번에 깰 것 같아.
그 제일 먼저 죽으면 범인이신 거 아시죠? 그 조심 좀 해주세요.
그럼요.
오케이.
오케이. 첫 데스.
덱 하나예요, 우리.
호종님 퍼블 당하시면 안 돼요.
<laughs>
<laughs> 내가 가면서 길 뚫을게요.
나 도착, 나 도착.
저 도착.
나 도착. 플레임.
호종, 감다디 호종, 호종.
잠깐만! 방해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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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아, 허리야. 아!
아! <laughs> 아, 뭐하세요?
아, 진짜!
아니, 이게 내가 너무 어려운 위치를.
빨리, 빨리, 빨리.
아니 호종씨 못하시면 돈이라도 바르고 오시던가.
지금, 아, 저 감자.
<laughs>
왔습니다. 도착.
도착이요.
저 도착이요, 도착이요.
호종님, 감다디 호종님.
잠깐만,
체력 봐.
피가 왜 까이죠?
호종님 체력이 왜?
아!
어?
아!
아, 잠깐만, 어디야, 거기가?
아? 아니
많이 뭐.
아, 자리를 바꿔드릴까요?
뭐하세요?
아니, 그냥 제가
아, 플레이 내가 거기가?
아니 못하겠으면 말을 하세요.
여기 할게요. 제가 여기 할게요. 다른 사람. 다시 갈까요?
다시. <laughs> 저희한테 묻지 마시고 호종님이 됐을 때 갈게요.
하세요?
저희한테 묻지 마세요.
네, 됐습니다, 됐습니다.
됐어요? 오케이.
잠깐만, 초기화됐다.
초기화 됐다. 아, 왜 안 보이지?
어? 설마? 위치가?
찰 수 있죠, 각자 위치.
나는 찾을 수 있어. 난 찾을 수 있어.
나도 가능.
네, 저도 돼요.
아, 나 해볼게.
아, 진짜.
해볼게?
아니, 뿡이가 나 데려다 주고 갈래?
어? 에? <laughs> 진짜 애야?
아니, 어디지? 아, 여기인가?
저 도착이요.
저 도착이요.
저도요.
여기인데, 여긴 거야.
제발요.
아니, 다섯 번째인데 호종씨?
야, 너 어디 PC방이야? 현피 들어가게.
<laughs>
제발요. 파괴소 와요, 플레임님.
저 도착해서 네.
제발요. 저 파괴소 와요, 플레임님. 아,
아, 감단이 호종님!
아, 잠깐만, 잠깐만. 가는 중, 가는 중.
뭘 가는 중이야, 우리 지금 사람이 한 명 사람.
아니, 호종님, 제가 호종님 위치를 제가
찾아볼게요.
아니 여기
알려주시면 제가 갈게요, 제가.
아니, 아니. <laughs> 잠깐, 아니, 길이.
아니, 다른 사람이 가겠다고 해도 싫다 그러고 뭐 어떡하라는 거야.
아니 호종님 못하면 못한다고 말을 하세요. 왜 아니 아니 하고 못 가시는 거냐고요.
아니, 길이.
못 하시는 건 죄가 아니세요.
미안합니다. 길이 어딘지.
거기서 그 입구 기준 정면 기준 오른쪽
오른쪽밖에 없는데, 그냥? 맞지?
호종님 죄송한데 당신하고 이 게임 안 맞으니까 접으세요, 님 그냥.
앞으로 쭉 앞으로 벽 닫고 오른쪽 방 그건 도착이지.
찾았어, 찾았어! 저 왔습니다.
죄송합니다 여러분. 저 죄송한데 저 11시에 마피아가 있어가지고 이게.
왔습니다.
아,
아.
근데 여태까지 우리 뭐 한 거예요, 그러면? 나 진짜 궁금해서 그래. 아니, 마크에 좀 해봐봐.
<laughs>
우리 여태까지 뭐 한 거예요?
빨리 빨리.
아! 파이팅 파이팅 파이팅!
잠깐만, 나 튕겼다. 다시 들어갈게.
어?
에? 다시 나가야 돼? 또? 또 피로도 또 써야 돼?
나 필요도 빵이야 이제.
진짜 죽여버리고 싶다 진짜.
나 이제 20 남았는데 나는.
진짜 죽이고 싶다.
야, 진짜 할 수 있는 거 다 한다. 그냥. 어?
<laughs>
다채롭다.
그냥 운영자님 호출하고 나중에 오자.
아, 진짜 막타면 무조건 깰 것 같은데.
그 입 다물어.
미안.
저 마피아 지금 콜 들어와가지고 저 그러면 이따가 나중에 다시 하시죠.
아, 오케이, 오케이.
네네.
오케이, 오케이.
죄송합니다.
오케이 오케이.
네.
섬 나가고.
장현님, 저희끼리라도.
아니요 아니요 플레임님 그럴 일 없어요.
네. 네.
정말 죄송합니다.
네.
이게
아, 진짜 당황스럽네. 아, 나 진짜.